얘들아, 우리가 이걸 신경 써야 될 것 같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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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큐브신차가 사연이 있다는데 그게 진짜 맞아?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우린 잘 모르겠어. 나도 모, 내 알, 나도 모르겠어. 아, 오케이. 야, 너희들도 내, 어? 얘들아, 큐브신차 사연 있대. 뭔데? 난 들어봤는데 너희들한테 왕따 당했다는데? 진짜야? 아니, 우린 기억나지가 않는데? 그리고 우리는 큐브신차 괴롭힌 적도 없어. 걔가 거짓말한 거겠지. 근데 너희 언급도 했는데? 응? 언급이 그 너희도 괴롭혔다던데? 무슨 개소리냐. 좀 뭘 좀 말고 말해라, 멍청아. 야, 니가 니나마 멍청이면서 진짜 씨. 그래, 나 너희 배신한다. 안 돼! 큐빈차야, 같이 가자. 오케이, 저놈들 폐차시켜버려. 야, 그래도 폐차는 아니지. 무슨 소리야. 폐차시켜야 정말 뭘 좀 안다니까, 레알. 뭐, 무슨 일이지? 얘, 얘부터 나 오래된 열차, 얘 낡아 빠진 얘부터 나 납치해야겠어. 우와! 아, 미안해. 필게, 제발 필게. 죽어. 헐, 무서워. 왜 하필 쟤네들이 이렇게 잔인한 열차였을까? 야, 우린 빨리 도망가자. 미안해. 에이, 우린 고속열차니까 빨리 도망갈 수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저런 전철들이 노리, 느려 터진 거지 뭐. 어, 우리도 고속열차는 못 이기겠어. 고속열차는 폐차하면 안 돼. 그래봤자 고속열차 못 이겨. 레알? 니은. 한편 오이신설선이 왔다. <gasps> 사연이 가짜였구나. 왜? 음. 띠띠띠띠띠. 오늘은 뉴스입니다. 오늘 열차 폐차단이 난동을 부르고 있습니다. 사연이 거짓 사연을 퍼뜨렸고. 아, 뉴스에서 거짓 사연이래 이게. 그렇지 않냐? 레알, 그게 거짓 사연인 것 같아. 큐브신 차, 너 말이 아니에 틀렸어. 어차피 거짓, 거짓이잖아. 우리 절교야. What the fuck?
그렇지만 큐비신차 사연이 맞다고 합니다. 큐비신차 사연은 자신, 자신은 친구, 열차들, 모든 열차들에게 왕따를 받았다고 합니다. 납작이는 그, 그를 대체, 대, 그, 그가 대체분이었는데 왜 이렇게 못생겼냐며 말했고, 그래서, 그리고 올드카들은 시위했습니다. 신차들은 물러나라! 올드카 만세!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이 상황을 보면 당신들은, 신차들은 어떤 기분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신차들은 완전 속상한 기분이겠죠? 올드카든 신차든 모든 평등하게 지낼 수 있는 세상이 되, 철, 철도식, 철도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띠디디. 그렇구나. 납작이가 이건 좀 올드카도 신차도 평등했으면 좋겠어. 맞아. 헤이, 이런. 진짜 이건 좀 그렇지 않냐? 그리고 더위, 더위가 여름이 더 찾아왔다. 아유, 너무 덥네. 일단은 자, 좀 계획을 하자. 일단 올드카를 올드카 만세 시위를 중단시키도록 하자. 아니, 평등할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면서. 그러면 우리가 어, 올드카든 신차든 어울리게 하는 집단을 만들어야겠어. 그래, 집단을 만들자. 캠페인. 현재 우리는 올드카, 신차 평등하게 지냅시다. 나이스. 그리고 며칠 뒤에, 야, 너희 무슨 캠페인이라도 하냐? 어, 캠페인 하는데? 뭔데? 뭔데? 궁금해. 올드카, 신, 올드, 나, 평등 캠페인이라고 올드카든 신차든 평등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야. 그래, 나도 신차지만 처음에는 왔을 때 올드카들에게 진짜 욕을 먹었지. 심지어 무궁화호한테도 제, 무궁화호랑 이런 디젤이나 이런 디젤 기관차나 뭐 낡은 열차들에게 꽤 욕을 먹었거든. 너희들이 날 대체할 셈이냐? 이러면서 욕을 했거든. 아, 신차들이 오면 뭐 욕을 먹었지, 우리 세상은. 한때는 욕을 먹었지만 이제 그런 세상이 안 되려고 노력해보자. 법원으로 가보자.
부산 이 호선, 너가 법원 운영해? 그럴 리가 없는데? 어, 나 법원 운영하는데? 뭐든지 반말로 해경. 오케이. 야, 근데 이 법 만들어줄 수 있음? 음, 올드카든 신차든 평등하게 지낼 수 있는 세상이라고? 어, 그런 법이야. 음, 생각해볼게. 며칠 뒤. 오! 이, 이거 법을 만들면 좋겠는데? 올드카를 욕하는 사람은 지, 벌금을, 올드카를 학대하는 사람은 벌금, 폭력하는 사람은, 폭력적으로 대한 사람은 판, 어, 뭐였지? 벌금, 벌금 오천만 원. 탕, 탕, 탕. 최초로 적발, 적발될 시 일억. What? 야, 근데 일억은 좀 심했지 않냐? 아, 폭. 일억, 일억보다 더 심한 걸로 하자. 징역? 어때? 저, 그래, 징역이 낫겠다. 최초로 저, 적발될 시 징역 일 년 육 개월. 탕, 탕, 탕. 그래, 잘했어. 우리 가자. 오케이. 뭐? 큐브 신차가 사연이 있대? 음. 우리는 올드카를 지낼 수, 올드카든 뭐든 지낼 수, 평등하게 지낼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 해. 맞아. 그렇지. 그렇네. 그러면 이제 올드카든 평등하게 지낼 수 있는 세상에서 살자. 무, 무, 새마을어. 음, 너희 뭐하냐? 집단 열지 말고 그냥 가자. 집단, 집단 그만 열자. 우리 운행해야 돼. 그렇네. 아, 아, 아. 한번 에스알, 에스알티, 마니. 전, 쟨 또 왜 이러냐? 야. 난 콜라에 흥얼거리는 게 특징 아니냐? 멍청아? 그렇네. 그럼 일단 협동하자! 이번 시리즈엔, 이번에는 납작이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는 마지막에 납작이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에이그, 추워, 이그. 아니, 더워. 요즘 날씨에 에어컨이 밖엔 없다니. 아, 쉬, 무더위 쉼터로 가자. 야, 열차 무더위 쉼터는 열시 좋, 열, 역시 좋다니까? 레알. 오, 납작, 너 어떻게 온 거야? 나 운행하다가 너무 개더워가지고 그냥 뒤로 자빠질까봐. 그래서 나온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음, 그럼 수이. 뭐? 우리도 나도 집단 참여할게. 나도. 아니, 미안. 나도. 그래, 나도 참여한다. 그래, 나도 참여할게. Me too. Me too. 나도. 나도 참여할게. 나도, 나도. 할아버지도 참여한다. Me too. 나도 참여할게. 할아버지는 안 된다. 왜요, 통일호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몸이 아파가지고. 안 되겠다. 시 말을 하기에는 지금 몸 <coughs> 할아버지! 나도 참여할게. 이제 인원이 다 찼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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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토리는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초, 열, 초바.